강남 피부샵에서 알려드리는 꿀팁. 블랙헤드를 없애기 위한 최고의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피부에서 과도한 오일, 먼지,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부드러운 세안제로 세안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따뜻한 물을 사용하여 모공을 열어줍니다. 다음으로 각질 제거는 블랙헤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스크럽이나 각질 제거 제품을 선택하여 원형으로 피부에 마사지 해주고 완전히 씻어줍니다. 블랙헤드를 없애기 위한 중요한 꿀팁 하나. 증기는 모공을 열고 블랙헤드를 제거하는 것을 더 쉽게 해줍니다. 여러분은 얼굴 찜질기를 사용하거나 간단히 몇 분 동안 뜨거운 물이 담긴 그릇 위에 얼굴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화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리고 클레이 마스크를 사용해 보세요. 클레이 마스크는 블랙헤드를 포함한 피부에서 불순물과 과도한 오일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블랙헤드가 있는 부위를 중심으로 얼굴에 점토 마스크를 얇게 펴 발라줍니다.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린 후 따뜻한 물로 씻어냅니다. 블랙헤드 제거 제품으로는 살리실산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살리실산은 여드름 치료의 일반적인 성분이고 막힌 모공을 열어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를 깨끗하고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부드러운 클렌징, 각질 제거, 그리고 보습을 포함하는 정기적인 스킨케어 루틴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블랙헤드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일관된 스킨케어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속적인 블랙헤드나 심한 여드름이 있다면 강남 피부샵 피부공주의 전문 관리사와 상담하여 블랙헤드와 모공 전반의 문제점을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